변화에 맞서지.
주사위는 던져 전부 잃거나 전부 얻거나.
내가 바로 그림자다. 수확할 시간 숨을 곳은 없다.
주사위는 전부 잃거나 전부 얻거나. 올인!
수확할 시간 숨을 곳은 없다. 그림자처럼 따라다니지.
모든 분쟁이 모든 소리여 공명하라. 물결 메아리.
두렵지 않아! 느려! 정복하고 산 만고불변의 승리를! 승리는 정해졌다! 넌 안 돼! 정복하고 만고불변의 승리를 이어가리! 승리는 정해졌다!
전부 잃거나 전부 얻거나. 조심! 주사위는 던져졌어. 전부 잃거나 전부 얻거나. 올인! 내가 맞춰버렸네? 편법은 쓰지 마.
피하지 않고 후회하지 않아!
조심!
정복하고 만고불변의 승리를! 승리는 정해졌다! 정복하고 만고불변의 승리를 이어가! 승리는 정해졌다!
배팅 좀.
내가 바로 그림자처럼 따라다니지. 수확할 시 숨을 곳은 없다.
두렵지 않아! 느려! 정복하고 만고불변의 승리를 이어가리! 승리는 정해졌다! 정복하고 만고불변의 승리를 이어가리! 승리는 정해졌다! 정복하고 사냥하리. 만고불변의 승리를 이어가리! 승리는 정해졌다!
머리! 주사위는 던져졌어. 전부 잃거나 전부 얻거나. 급습! 전부 잃거나 전부 얻거나. 조심! 주사위는 전부 잃거나 전부 얻거나. 머리!
오늘 밤 물결 메아리.
한판 놀아보자고.
내가 바로 칼날이다. 절호의 기회.
발톱이 무뎌진 거야? 피하지 않고 후회하지 않아!
수확할 시간 숨을 곳은 없다.
느려!
급습! 급습!
정복하고 만고불변의 승리를 이어가리! 승리는 정해졌다!
수확할 시간 숨을 곳은 없다. 급습! 급습!
정복하고 만고불변의 승리를 이어가리! 승리는 정해졌다! 정복하고 만고불변의 승리를! 승리는 정해졌다!
속이 조심!
급소에 맞았고 그림자처럼 따라다니지.
두렵지 않아! 넌 안 돼!
배팅 준비.
정복하고 만고불변의 승리를! 승리는 정해졌다!
올인!
정복하고 사냥하리. 만고불변의 승리를 이어! 승리는 정해졌다! 정복하고 만고불변의 승리를! 승리는 정해졌다!
주사위는 던져져. 전부 잃거나 전부 얻거나.
급습! 수확할 시 숨을 곳은 없다. 급습!
주사위는 전부 잃거나 전부 얻거나. 전부 잃거나 전부 얻거나. 조심!
피하지 않고 후회하지 않아! 느려!
절호의 기회.
넌 안 돼!
수확할 시간. 숨을 곳은 없다.
정복하고 만고불변의 승리를! 승리는 정해졌다!
노래가 승리를 가져다 주길. 좋아해 합주. 물결 메아리.
수확할 시간. 숨을 곳은 없다.
정복하고 만고불변의 승리를 이어가리! 승리는 정해졌다!
내가 맞춰버렸네. 내가 쏠게.
두렵지 않아!
올인. 배팅.
느려!
네 위치.
정복하고 만고불변의 승리를! 승리는 정해졌다! 정복하고 만고불변의 승리를 이어가리! 승리는 정해졌다!
조심. 주사위는 전부 잃거나 전부 얻거나.
정복하고 만고불변의 승리를 이어가리! 승리는 정해졌다!